Welcome to my YouTube channel All Wheels Korea Wartech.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형 대한민국 신형 하이파워 레이저 머신, 최신 전장 기술의 결정체라 불리는 이 신무기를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외형부터 내부 구조, 성능, 안전장치, 그리고 이 장비가 가진 독보적인 특징과 예상 가격까지 전부 정리해 드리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천이십육 하이파워 레이저 머신은 기존의 레이저 무기들과 비교해 훨씬 더 컴팩트하지만 공격력은 그 이상입니다. 상단에는 다중 센서 모듈이 장착되어 있어 목표물을 자동 추적하고 주변 환경을 실시간으로 분석할 수 있으며, 전면에는 초고출력 발사 렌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표면은 군용 특수합금으로 만들어져 열에 강하고 먼지와 모래에도 견딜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Tripod 형태의 고정 스탠드는 극한 환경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외형만 봐도 최신 밀리터리 테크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오죠. 이제 내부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장비는 초고효율 에너지 모듈을 기반으로 작동하며 기존 전력 소모를 삼십 퍼센트 이상 줄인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내부에 탑재된 냉각 시스템은 발열을 자동 제어하고 장시간 사용에도 성능 저하가 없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레이저 컨트롤러는 디지털 기반으로 반응 속도가 매우 빠르며 소프트웨어는 실시간 업데이트가 가능해 전장 상황에 맞춰 최적화된 설정을 자동으로 잡아줍니다. 내부 배선은 방열, 방충, 방진 설계가 모두 적용되어 있고 에너지 저장 장치는 폭발 방지 기능이 포함된 최신형 고안전 배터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 내부 구조는 단순하면서도 효율적인 미래형 무기 시스템 위 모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천이십육 하이파워 레이저 머신의 가장 놀라운 포인트는 바로 출력입니다. 이전 세대 대비 네 배 이상 강화된 레이저 에너지로 금속 장갑을 단 몇 초 만에 관통할 수 있으며 드론, 차량, 전자장비 등 다양한 목표물을 즉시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 역시 대폭 향상되어 최대 십이 킬로미터 범위 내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습니다. 바람, 습도, 열 환경에 따라 자동 조정되는 스마트 레이저 포커싱 시스템 덕분에 기상 변화에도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타격 속도는 영 점 이 초 이하이며 탐지 후 발사까지 걸리는 시간도 매우 짧아 실전에서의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또한 연속 발사 시간이 크게 늘어 하루 종일 작전이 가능하며 과열 방지 기능이 있어 강력한 출력 상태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안전 장치 또한 매우 뛰어납니다. 자동 차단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예상치 못한 충격이나 전력 이상이 발생할 경우 즉시 작동을 중지합니다. 주변 아군을 인식하는 아이에프에프 안전 프로토콜도 적용되어 있어 오발 가능성을 최소화하고 조작 패널에는 삼중 보안 인증이 포함되어 있어 임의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발사 각도 제한 시스템이 있어 민간 지역이나 금지 구역을 향한 레이저가 자동 차단되며 기계 자체가 방사능 및 전자파 차폐 설계를 채택하고 있어 운용병의 안전도 철저히 보장됩니다.
또한 자가 진단 프로그램이 있어 장비 상태를 실시간으로 점검하기 때문에 오작동 위험이 극도로 낮습니다. 이 하이파워 레이저 머신의 독보적인 강점, 즉 unique selling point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초정밀 초고출력 초안정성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둘째, 레이저 출력과 냉각 시스템의 효율 개선으로 유지비가 대폭 줄어들어 장기 운용에 적합합니다. 셋째, 완전 무소음 무기이기 때문에 은밀 작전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적에게 사전 감지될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넷째, 에이아이 기반 조준 시스템을 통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조작이 간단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기계의 부품이 모듈화되어 있어 수리와 업그레이드가 매우 쉽고 현장에서 빠른 유지 보수가 가능합니다. 미래 전장에서 레이저 무기 체계의 표준이 될 것이라는 평가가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가격 부분을 보겠습니다. 공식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기본형이 약 백칠십만 물결표 이백이십만 달러 수준, 확장형은 이백오십만 달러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고성능 에너지 모듈과 에이아이 기반 조준 시스템을 고려하면 이 가격대는 충분히 합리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또한 한국의 최신 군수품 수출 정책이 더 강화되고 있어 향후 국제시장에서도 높은 수요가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이천이십육 대한민국 신형 하이파워 레이저 머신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미래 전장을 바꿀 기술적 혁신입니다. 강력한 출력, 높은 정확성, 안정적인 시스템, 그리고 경제적인 유지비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균형을 이룹니다. 외형은 미래적이고 내부는 효율적이며 성능은 압도적입니다. 안전성과 유니크한 기술력까지 고려하면 이 장비는 다음 세대 레이저 무기의 기준점이라고 불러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군사기술, 레이저 무기, 첨단 시스템에 관심이 있다면 이 모델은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최고의 무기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한국 무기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